지금 브라질이 완전 혼란스러운 상태입니다. 분리수거는커녕 음식물 쓰레기만 모아도 도시 전체가 악취 지옥이 되던 상파울루 시민들이 한국의 음식물 처리 기술을 보고 이건 기계가 아니라 기적이다 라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악취로 멈춰버린 거리를 두고 상파울루 시장이 한국 기술자 앞에 백지 수표를 꺼내 무릎까지 꿇었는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한국이 그 제안을 깔끔히 거절했다는 사실입니다. 대체 어떤 기술이길래 브라질 전체가 이토록 매달린 걸까요? 오늘 그 비밀을 단숨에 파헤쳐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르셀로 핀토입니다. 상파울루시에서 쓰레기 처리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었어요. 매일 해 뜨기 전 거대한 매립지 가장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뜨거운 공기 속에서 음식물 쓰레기가 썩어가는 냄새가 코끝을 자극하고 있었죠. 파리가 느릿느릿 쓰레기 더미 위를 맴돌고 있었습니다. 저는 부서진 유리 조각과 플라스틱 포장지를 밟으며 좁은 길을 걸어 다니고 있었어요. 손에는 도표와 숫자가 가득한 클립보드를 들고 있었습니다. 온도와 가스 수치를 측정하며 기록하고 있었죠. 이 일을 25년 동안 해왔습니다. 오래된 압축기가 내는 끼익 소리도 콘크리트 벽에 생긴 금 가는 소리도 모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보고서는 가득했지만 진짜 문제는 늘 그대로인 것 같았습니다. 멀리 시청 건물 유리창이 햇빛을 반사하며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 유리 뒤 사람들은 번쩍이는 도시를 꿈꾸었을 테지만 이곳 땅 위에서는 무거운 현실만 떠돌고 있었습니다. 더 많은 쓰레기통, 더 빠른 트럭, 더 강력한 소각로. 제 제안들은 늘 단순하고 뻔한 대책으로만 채워져 있었어요. 데이터만 있으면 해결할 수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집에서는 딸 미오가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가끔 한국에서 분리수거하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어요. 아빠, 여긴 깔끔하게 분리수거를 하고 있었습니다. 딸아이가 이렇게 말하며 사진을 보내왔죠. 줄지어 선 색깔별 쓰레기통, 순서대로 분리하는 사람들, 자동으로 분류되는 기계. 저는 고개를 저으며 믿지 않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도시와는 다르겠지 생각하고 있었죠. 어느 날 시장실에서 긴급 회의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에어컨 바람이 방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회의실 의자는 딱딱했고 신문지와 자료들이 책상 위에 어지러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시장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 도시는 지금 최악의 악취 위기에 처해 있다. 해외 선진 사례를 당장 조사하라. 저는 한국 기술을 언급하자 본능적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국? 빠르긴 해도 깊이가 없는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러나 시장의 눈길이 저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가서 배우고 와라. 2주 후면 완성 보고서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이 들고 있었습니다. 데이터와 숫자만으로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 믿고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잘 알지 못하는 영역을 마주하게 될 두려움이 밀려오고 있었죠. 다음 날 다시 매립지로 돌아왔습니다. 쓰레기 더미 위에서 한동안 서성이다가 내가 놓치고 있던 것은 무엇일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머릿속에는 딸 미호가 전해준 영상이 맴돌고 있었어요. 환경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라고 생각한다고요. 그 말이 자꾸 귓가를 맴돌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앉아 휴대폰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미호가 보낸 한국 분리수거 현장 영상이 자동으로 반복 재생되고 있었죠. 아이들이 유치원에서 배운 분리수거 교육 장면, 이웃끼리 함께 분리수거를 돕는 모습, 가족들이 남은 음식물로 비누나 비료를 만드는 모습. 저는 펜을 톡톡 두드리며 이 모든 게 기계가 아니라 삶의 일부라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창밖에서 들려오는 자동차 경적 소리가 도시의 맥박처럼 울려 퍼지고 있었어요. 저는 스스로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배워야 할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다. 사람들의 마음과 문화였다. 이제 곧 저는 인천행 비행기에 오르고 있었습니다. 의심과 호기심을 한 손에, 클립보드를 다른 손에 들고서요. 이 여정이 저를 어떻게 바꿀지 저도 아직 알 수 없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24시간 여행으로 다리가 욱신거리고 있었어요. 오래 앉아 있어서 몸이 뻐근했죠. 공항 안은 시원한 바람이 나며 은은하게 청소약 냄새가 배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줄지어 움직이고 있었고 짐 끄는 카트가 반짝이는 바닥 위를 굴러가고 있었어요. 스피커에선 간간이 안내방송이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행 가방과 클립보드를 들고 있었습니다. 출구와 분리수거 통을 가리키는 표지판을 살피고 있었죠. 벽을 따라 6개의 분리수거 통이 놓여 있었습니다. 일반 쓰레기, 플라스틱, 종이, 캔, 병, 음식물 쓰레기 순이었어요. 각 통에는 알기 쉬운 그림과 함께 이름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건 그냥 눈속임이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걸음을 옮기고 있었는데 직원들이 조용히 봉투를 갈아 끼우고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 통에서 가득 찬 봉투를 빼내면 손놀림이 부드럽게 새 봉투를 넣고 있었어요. 아무도 특별히 신경 쓰지 않고 일상처럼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어요. 한 중년 여성이 종이컵을 들고 플라스틱 뚜껑을 떼어내고 있었습니다. 뚜껑은 플라스틱 통에, 컵은 음식물 쓰레기통에 차분히 넣고 있었죠. 동작이 느리지만 확실했어요. 저는 깜짝 놀라 발걸음을 멈추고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여성은 고개를 한번 끄덕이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저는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필수인 걸까? 아니면 그냥 매너일까? 궁금한 마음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라벨을 읽어보고 있었습니다. 음식물 통에는 사과씨, 밥풀, 채소 껍질 그림이 그려져 있었고 작은 안내문엔 여기서 퇴비를 만든다는 설명이 붙어 있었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밝은 조명이 금속 표지판 위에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여행객들은 캐리어를 끌며 지나가고 있었고 바퀴 굴러가는 소리와 발소리, 다른 언어로 낮게 말하는 목소리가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모든 게 정돈되어 있는 듯했고 차분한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저는 머릿속으로 우리 고향 도시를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쓰레기통은 자주 넘치고 냄새가 골목까지 퍼지던 모습이었죠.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 있었어요. 문이 닫히며 잠깐 숨을 멈추고 있었습니다. 밖엔 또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 궁금증이 가슴속에서 차올랐죠. 문이 열리자 긴 복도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왼쪽엔 수화물 찾는 곳, 오른쪽엔 출입국 심사 안내가 걸려 있었어요. 저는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 출입국 심사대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유리벽 너머 주차장 모습도 보였어요. 차들이 줄지어 서 있고 헤드라이트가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밖은 이미 어두워지고 있었죠. 도시 불빛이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저는 설렘과 긴장이 교차하는 기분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딸 미호가 한국 분리수거 문화를 설명해 주던 목소리가 떠올랐습니다. 한국에선 어릴 때부터 분리수거를 가르쳐 주었어요. 그녀가 보내준 사진도 생각나고 있었죠. 저는 한때 고개를 저으며 믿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제 눈으로 직접 보고 있었습니다. 출입국 심사장에 다다랐습니다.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여권을 꺼내어 창구에 내밀고 있었어요. 긴장된 표정으로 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심장도 두근두근 뛰고 있었죠. 여권을 넣어주세요. 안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천천히 여권을 꺼내 창구에 밀어넣고 있었습니다. 숨이 살짝 가빠오고 있었어요. 심사를 마치고 수화물 찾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수화물 레일에서 제 가방을 꺼내 들고 있었어요. 가방 손잡이를 잡고 돌며 복도로 나갔습니다. 밤 공기가 얼굴에 닿으니 시원함이 배어왔습니다. 인쇄된 한글 간판이 눈에 들어왔죠. 시내버스가 천천히 지나가며 헤드라이트를 흔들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 저는 진짜 새로운 세상에 발을 디딘 것 같았습니다. 의심과 궁금함을 가슴에, 기대와 설렘을 손에 든 채요. 두 손엔 무겁게 클립보드를 쥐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높게 떠있던 어느 날 서울시 자원순환국 앞에 차를 세우고 내리고 있었어요. 유리창 사이로 부드러운 빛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클립보드를 꼭 쥔 채 발걸음을 옮기며 시원한 바람을 들이마시고 있었죠. 사무실 안은 깔끔했고 벽에는 알록달록한 분리수거 포스터가 걸려 있었습니다. 한쪽 벽엔 가족이 함께 쓰레기를 분류하는 만화 그림이 놓여 있었어요. 다른 포스터엔 음식물 쓰레기가 퇴비로 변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림을 천천히 살피며 호기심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문득 나타난 실바 국장님이 반갑게 인사를 건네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계 브라질인이자 20년째 이곳에서 자원순환 업무를 이끌고 있었죠. 차분한 미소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국장님은 유리벽 너머 커다란 작업장을 가리키며 안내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유리창 안쪽에선 분류 벨트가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어요. 작업자들이 분리된 쓰레기를 하나씩 확인하며 상자에 담고 있었습니다. 플라스틱을 집어 올렸다가 종이를 골라 내는 모습이 세심했죠. 저는 클립보드에 메모를 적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국장님은 벽에 붙은 차트를 보여주며 설명해 주고 있었습니다. 지난 10년간 매립지를 줄인 비율이 그래프로 그려져 있었죠. 저는 그래프 선을 따라 눈을 움직이며 우리 도시와 비교해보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국장님은 실험실로 저를 데려가고 있었습니다. 작은 기계들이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었죠. 한쪽에선 수분 함량을 측정하는 장비가 돌아가고 있었고, 다른 쪽에선 플라스틱 조각을 분쇄해 검사하는 기계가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국장님은 기계 문을 열며 시료를 꺼내 보여주고 있었어요. 녹아내린 듯한 플라스틱 조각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손을 내밀어 조심스레 만져보기도 했습니다. 실험실 뒤뜰로 나가자 6개의 대형 쓰레기통이 햇빛 아래 줄지어 놓여 있었습니다. 통마다 다른 색이 칠해져 있었고 플라스틱, 종이, 음식물 쓰레기라는 표지가 또렷했죠. 국장님은 곧 한 직원이 가득 찬 봉투를 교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봉투를 빼내고 새 봉투를 넣는 동작이 능숙했어요. 저는 그 모습에서 시스템의 힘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오후가 되자 저는 시내 근교에 있는 퇴비화 시설로 차를 몰고 가고 있었습니다. 낮은 건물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고 주변엔 푸른 논밭이 펼쳐져 있었어요. 공기는 부드러운 흙냄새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니 나무 도구들이 벽에 가지런히 걸려 있었습니다. 커다란 목재통엔 음식물 찌꺼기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채 쌓여 있었죠. 그곳에 선 권수진 박사님이 조심스레 통 가장자리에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박사님은 흰 가운을 입고 은빛 머리를 가지런히 묶고 계셨습니다. 박사님은 따뜻한 찌꺼기를 한 움큼 집어 올리며 손 사이로 흘러내리는 온기를 느끼고 있었어요. 그리고 눈을 살짝 감으며 이 재료 하나하나가 생명의 시작이었죠라고 조용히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박사님의 표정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박사님은 옆에 마련된 제어판으로 저를 이끌고 있었습니다. 버튼을 가리키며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계셨죠. 기계가 도움을 주긴 하지만 진짜 핵심은 사람들의 관심과 정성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저는 펜을 달달 떨리며 메모하고 있었습니다. 해질녘 다시 차에 올라탄 저는 지나가는 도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클립보드를 꼭 쥔 채 오늘 본 모든 장면을 머릿속에 떠올리고 있었죠. 실바 국장님의 차분함과 권 박사님의 따뜻한 가르침이 제 마음속 깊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이제 여정은 단순한 자료 수집을 넘어섰습니다. 제가 배워야 할 것은 기술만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과 문화였습니다.
이제 저는 다시 브라질 상파울루로 향했습니다. 저는 다음 단계를 향해 가슴이 두근거리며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흐린 오후, 저는 상파울루 시청 앞에 차를 세우고 있었습니다. 하늘엔 짙은 구름이 드리워져 있었고 공기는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클립보드와 노트북 가방을 들고 넓은 대리석 계단을 올라가고 있었어요. 발 아래 계단은 차가웠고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살짝 떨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다잡고 있었습니다. 계단 옆으론 양복을 단정히 차려입은 시청 직원들이 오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서류철을 가득 안고 분주히 걸어가고 있었고 경비원은 문 앞에서 흐트러짐 없이 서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셔츠 단추를 정리하며 숨고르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서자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커다란 창문 사이로 햇빛이 비추며 바닥 위에 밝은 무늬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화분 속 푸른 잎사귀들은 미세하게 흔들리고 있었고 문틈 사이로 시원한 바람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앞쪽 안내 데스크에는 경비원이 서 있었어요. 저는 신분증을 내밀며 잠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경비원은 화면을 들여다보며 제 신분증을 스캔하고 있었죠. 제 심장은 두근두근 뛰고 있었습니다. 경비원이 고개를 끄덕이며 신분증을 돌려주자 저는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고맙다고 말하고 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긴 복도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복도 벽에는 역대 시장들의 초상화가 줄지어 걸려 있었죠. 각 인물은 엄숙한 표정을 짓고 있어서 제가 지날 때마다 시선이 살짝 스쳤습니다. 저는 발걸음을 재촉하며 초상화 속 눈빛이 잘해보거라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복도 끝에 다다르자 무거운 나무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 너머로 시의회 회의실이 보이고 있었어요. 저는 문 앞에서 잠시 멈춰서서 심호흡을 하고 있었습니다. 회의실 안은 반원형으로 배치된 책상들이 빼곡히 놓여 있었습니다. 각 책상 위엔 마이크와 서류 뭉치가 놓여 있었죠. 회원들은 책상에 앉아 서류를 살펴보거나 서로 작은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전면 벽에는 대형 전광판이 달려 있었고 시간이 흐름을 알리는 숫자가 빠르게 바뀌고 있었습니다. 저는 방 한가운데 마련된 작은 탁자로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노트북을 펼치고 프로젝터와 연결 케이블을 연결하고 있었습니다. 화면이 켜지자 첫 번째 슬라이드가 커다랗게 떠올랐어요. 제목은 쓰레기에서 자원으로 문화의 전환이었습니다. 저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준비를 마치고 있었습니다. 조금 뒤 회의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의장님은 차분한 목소리로 인사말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가만히 서서 마음속으로 마지막 점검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문처럼 외운 발표 요점을 눈으로 훑으며 한자도 놓치지 않으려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순서로 핀토 컨설턴트의 보고를 받겠습니다.
의장님의 말이 끝나자 저는 천천히 연단으로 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연단에 손을 올리고 청중을 바라보고 있었죠. 가슴은 아직도 쿵쾅거리고 있었습니다. 첫 슬라이드를 보며 말문을 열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난 2주 동안 한국을 방문하며 쓰레기 처리 현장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저희 목소리는 떨리기도 했지만 곧 안정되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색깔별 분리수거 통사진이 떠 있었어요. 저는 손가락으로 화면을 가리키며 설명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는 아이들이 교실에서 분리수거를 배우는 장면이었습니다. 저는 말을 멈추고 그 장면을 가만히 바라보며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릴 때부터 습관을 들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문화가 형성되었습니다. 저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자료를 넘기며 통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매립지에 버려지는 쓰레기량이 해마다 줄어들고 있다는 그래프였어요. 관람석 쪽에서 누군가 메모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프를 가리키며 이 데이터가 한국 문화의 힘을 증명합니다라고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발표 중반쯤 한 시의원이 손을 들고 질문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멈춰서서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초기 비용이 얼마나 들지 궁금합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슬라이드를 전환하고 있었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과 예상 절감 효과를 정리한 표가 떠 있었죠. 단기적으로는 비용이 들지만 장기적으로는 매립지 관리 비용과 건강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조용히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발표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다른 시의원이 자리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시민들이 정말 분리수거를 잘 따라줄까요? 저는 숨을 들이마시고 나서 지난 한국공항과 퇴비화 시설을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해도 습관이 쌓이면 문화가 됩니다. 한 사람의 분리수거가 주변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또렷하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조명이 조금 어둡게 바뀌며 마지막 슬라이드가 떠올랐습니다. 제목은 우리의 다음 단계였어요. 저는 5가지 시범 지역을 제시하며 단계별 교육과 홍보 계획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동네 단위, 두 번째는 학교, 세 번째는 전통시장입니다. 제가 하나씩 짚어 말하고 있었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저는 노트북을 끄고 연단에서 물러서고 있었습니다. 숨을 고르며 손을 모으고 있었죠. 회의실은 잠시 고요해졌습니다. 가슴이 무거우면서도 한편으론 뿌듯함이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의장님이 망치를 두드리며 말하고 있었습니다. 찬반 투표에 들어갑니다. 회의석에서 하나둘 손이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눈을 감고 손가락을 세고 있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과반수가 넘자 의장님이 미소를 지으며 승인되었습니다라고 선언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슴 깊숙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몸이 살짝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손바닥에 땀이 식는 것을 느끼며 살며시 미소를 머금고 있었습니다. 회의가 끝나자 저는 연단으로 다시 걸어가 의장님과 악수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손이 축축하게 젖어 있었지만 힘있게 잡고 있었죠. 감사합니다라고 짧게 인사하고 물러서고 있었습니다. 회의실을 나서자 긴 복도가 환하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초상화 속 얼굴들도 더 친근해 보였어요. 저는 발걸음에 힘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로비에 돌아오자 경비원이 웃으며 인사를 건네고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짓고 있었죠. 밖으로 나서자 어두운 하늘 사이로 빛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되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가슴에 꿈이 설렘으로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제 손엔 여전히 클립보드가 쥐어져 있었어요. 저는 딸 미호에게 이 소식을 전하며 우리가 해냈다라고 말할 그 순간을 상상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상파울루 시청 앞에서 택시에서 내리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공기가 얼굴에 닿고 있었어요. 가방과 클립보드를 꼭 쥔 채 시청 로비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며 숨을 깊이 들이쉬고 있었죠. 이제 시작이다 스스로 다짐하고 있었습니다. 사무실 문을 열자 팀원들이 보고서와 한국 키트 견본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문을 닫고 있었어요. 오늘부터 시범 지역 작업을 시작합니다. 짧게 안내한 뒤 탁자 위 지도를 펼치고 한 동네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주택가와 시장, 어린이집이 섞여 있는 곳이었어요. 다양한 연령대 주민 반응을 살피기에 좋을 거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현장에 도착하자 주민들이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저희 팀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손을 들어 인사하며 통 설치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팀원들이 파란 통, 노란 통, 갈색 통을 차례로 세우고 있었습니다. 저는 흐린 하늘에도 이마에 맺힌 땀방울을 느끼며 기록을 적고 있었습니다. 통 설치가 끝나자 저는 주민들에게 안내문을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플라스틱은 파란 통에, 종이는 노란 통에 간단한 그림과 함께 설명이 쓰여 있었죠. 주민들은 안내문을 들여다보며 통 근처를 맴돌고 있었습니다. 첫날엔 모두 어색했어요. 통 앞에 서 있다가 망설이다가 다시 돌아가는 모습이 자주 보였죠. 그런데 한 아이가 작은 종이 조각을 들고 노란 통에 넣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다가와 아이를 다독이며 미소 짓고 있었어요. 저는 그 순간 주민들의 마음이 움직이고 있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변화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통 옆에 봉투가 차곡차곡 쌓여 있었고 냄새도 이전보다 훨씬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매일 현장을 돌며 참여율을 기록하고 있었죠.
이제 다음 단계는 교육과 홍보였습니다. 주민센터 워크숍을 준비하며 저는 발표 자료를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워크숍 당일 참가자들은 테이블 앞에 모여 키트를 만져보고 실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도 부모님 손을 잡고 함께 참여하고 있었어요. 저는 뒤에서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고 시범 지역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깨끗해진 골목길과 분리수거 통 앞에 모인 주민들의 얼굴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저는 벤치에 앉아 그 모습을 한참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돌아오는 길, 택시 창문 너머 시내 풍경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며 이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들어 내고 있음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딸 미호에게 우리 프로젝트가 성공하고 있어 라고 전할 생각에 가슴이 벅차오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시범 지역 기록을 바탕으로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도시 전역 확대 계획을 세우며 의견을 나누고 있었죠. 저는 지도를 펼쳐보며 다른 동네 위치를 하나씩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공무원에게 보낼 자료를 정리하며 숫자와 사진을 꼼꼼히 배치하고 있었어요. 점심시간엔 사무실 옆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다음 회의 일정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시청 담당자에게 전화를 걸어 전략회의를 조율하고 있었죠. 통 설치 계약서를 검토하며 세부 항목을 하나하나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저녁 무렵에는 집으로 돌아와 딸에게 오늘 진행 상황을 전하며 안부를 묻고 있었어요. 미호는 아빠, 정말 자랑스러워요라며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미소 지으며 휴대폰 화면을 보다가 내일이 더 기대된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하나하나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되세요.